야, 기가 막히다.
내가 얘기했죠. 이렇게 하면 사상도 필요 없다고.
아, 그, 그렇겠는데? 진짜, 그렇겠는데?
예. 내가 얘기한 게 이거예요.
야, 아, 기가 막힌다, 진짜. 이렇게 하면 그냥, 어, 손으로 그냥 시야기만 깨빠갖고 그냥 한 번만 쳐도 될 것 같아.
뭐 사람 기도 내고 할 것도 없어요.
이 정도면.
아니, 이거 밀어진 대로 딱 잡고만 있으면 되는데, 뭐 여자도 안 하는데 뭐.
기가 막힌다.
다 돈값 합니다, 기계가. 원래 이게가 다 일억 이천씩 가던 기계였어요. 잡아주세요, 잡아주세요.
가위 잡아요, 가위 안 움직이네.
바로 계약해야 되겠는데요, 사장님?
야,
대한민국에서 우리 기계만큼 이렇게 잘 나온 기계가 없어요. 다 두 번째 모델 이 세대 거 팔지, 삼 세대 이런 거 없거든.
주먹으로 예.
일 분 이십.
어, 아까하고 비슷하네.
똑같네, 아까하고.